첫눈 오는 날 여행 가요.
그래요.
<laughs> 운전 힘들어요.
운전이 힘들어요. 시속 40km로 가고 있습니다.
연두야, 첫눈 오는 날 여행 가서 좋아?
당연 좋지.
아.
출발한 지 1시간 46분 됐는데 30km 왔어. 몇 시간 걸릴까?
이쁘기는 미친듯이 이뻐.
하망 하망.
하망. 미리 계획했던 가평 여행 가는 날, 첫눈이 옵니다. 하루 생일 겸 잡은 일정. 눈이 와서 좋긴 한데 그 양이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드디어 도착한 딩동댕 애견 스파 풀빌라. 설산에 둘러싸여 진짜 엄청 이쁘더라고요. 다 쓸어두셨던 눈, 방금 타고 온 차 위에도 잠시 주변 촬영하는 사이 금세 쌓였던 첫눈. 펜션 뒤로는 수영할 만큼 너무 좋은 계곡이 있어 여름에도 좋을 것 같았던 펜션이었답니다. 눈이 한가득 와도 즐길 거리가 많은 딩동댕 애견 스파 풀빌라. 함께 둘러볼까요? 저희 객실은 블랙이랍니다. 복층형이라 아래층은 이렇게 주방과 거실, 화장실이 있답니다. 깔끔한 실내에 높은 층고, 통창 유리, 넓은 개별 운동장 view, 완전 최고죠? 밖에 눈까지 가득이라 더 이쁘더라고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 앞 반려동물 사고방지 안전문도 설치되어 있었답니다. 2층 침실, 무엇보다 반려동물을 위해 해두신 난간, 세심한 안전장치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2층 침실에서 내려다보는 거실이에요. 반려동물 드라이룸과 침대, 배변 패드까지 다 잘 갖춰져 있답니다. 1층 화장실은 엄청 넓었어요. 게다가 엄청 넓은 스파 욕조. 누릴 게 많아 1박이 너무 아쉽더라고요. 반려동물 샴푸까지 편하게 서서 반려동물 목욕을 시킬 수 있게 스탠딩 욕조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주방 옆으로 나가면 바베큐장과 따뜻한 실내 수영장. 실내 바베큐장이라 춥지 않고 너무 좋았고 아기 의자와 개모차까지 배려 가득한 딩동댕 애견 펜션이었답니다.
우와, 크다. 우와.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따뜻한 수영장, 넓고 성인이 즐기기에도 너무 좋았던 깊이. 뒷마당으로 나가면 또 그림 같은 곳이 짠! 야외 정자와 바로 뒤에 있는 계곡. 정말 예술입니다. 따뜻한 날씨에도 위치가 정말 놀기 좋은 곳이에요. 정자 옆에 불멍존과 핀란드식 사우나까지. 펜션에서만 하루가 모자랄 즐길거리들. 근처 사는 친한 동생네도 딩동댕 카라반에 예약하고 함께한 1박 2일. 카라반 개별 운동장도 엄청 넓었어요. 카라반 객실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정말 따뜻하고 4인 가족이 놀러와도 가구 배치가 불편함 없이 너무 좋았던 카라반 내부.
야, 뒤에 바로 계곡 있어.
너무 깔끔한 구조의 카라반, 낭만 가득한 view까지 완전 만족스러운 딩동댕 스파풀빌라의 카라반이네요.
아, 여기 딱 앉아서 좋네.
말티즈들 등살에 거리두기 하는 순딩이 보리. 사우나 하기 전 간단하게 문어숙회. 수시로 강아지들과 눈도 밟아주고 우리는 이제 사우나 즐기러 가봅니다. 식혜와 계란, 가운까지 챙겨주신 사장님. 완전 센스쟁이세요.
우와, 완전 따뜻해.
따뜻해?
오, 야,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
이거 물 뿌리는 건가 봐, 저기 돌에.
아, 그러면 얘가 그 수중 한증막이 되는 거구나. 바베큐 파티를 하기 전에.
이거 삶은 계란이랑 가져가야 돼요. 와우.
그리고 이게 조명만 있는 게 아니고 진짜 불이야.
오! 오!
여기.
진짜 뻥안 치고 그거야. 사우나.
진짜 사우나야, 이거 사우나.
목욕탕에 온 사우나 느낌.
아이, 문 닫아주시면 안 돼요?
오! 진짜 근데 냄새가 진짜.
오, 진짜 괜찮다, 진짜 괜찮다.
사우나에 완전 대만족하는 두 남자들.
나 땀나는 거 보여?
오.
강아지들에게도 딱 좋은 따끈함. 함께 즐길 수 있어 더 좋았답니다.
와, 눈 옆에 눈 쌓여 있으니까 더 멋있어.
너무 너무 좋다.
오.
와우!
아!
진짜 많이 왔다. 우와.
야, 난 장작 꺼질 줄 알았는데 괜찮네.
아, 하루야.
<laughs>
가리비와 목살도 구워 먹으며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도 하고 첫눈의 낭만 마음껏 즐겼답니다. 오랜만에 만난 도리보리네와 수다 떨며 즐겁게 보낸 가평여행. 보고 싶어지는 친구들이 많이 생각나던 밤이었네요. 다음날 아침. 와, 눈 뜨니 완전 겨울 왕국이에요. 근처 아침고요 가족 동물원까지 모닝 산책 완료.
와, 조금 걸어올랐더니 아침 고요 가족 동물원이 있네, 바로 옆에.
펜션 개별 운동장 울타리 문도 안전하게 잠궈두고 저희는 퇴실 전까지 신나게 공놀이 했답니다.
이거 갖고 와, 이거 갖고 와야 돼. 이야차! 하루, 이거 기억나? 이거 기억나? 이거? 어릴 적에 네가 엄청 좋아하던 그 장난감이야.
신나게 뛰놀고 알차게 보낸 가평 딩동댕 애견 스파 풀빌라. 짧지만 너무 즐거웠기에 다음엔 두 딸들도 함께 온 가족이 함께 다시 오고 싶더라고요.
토끼야? 토끼야, 거기 숨어서 뭐해? 토끼 뭐해? 뭐해?
집에 가기 전 펜션 마당에서 만난 하얀 토끼들. 하얀 눈밭의 토끼. 진짜 너무 예쁘죠? 행복한 연말연시. 가족들과 즐길거리 가득한 가평 딩동댕 애견 스파 풀빌라. 어떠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망.